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연과 그림이 있는 컨텐츠 캐리커처 그래피를 그려드립니다 시간 목석애 사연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사연인데요. 이제 가족이라는 말이 전혀 어색하지 않는 반려견과의 이별을 주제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번 사연은 양파도님께서 16년 동안 함께하면서 우울할 때 달래주기도 했고 때로는 웃음과 행복을 나누며 살았던 반려견과의 감동적인 눈물의 이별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제목은 우리 봉자 이야기. 우리 봉자를 처음 만나고 20년 동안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30대 초반 꿈꿨던 꿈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물거품이 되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저 멀리 가버린 그 꿈을 멍하니 생각만 하고 있었던 암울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먼 곳을 응시하며 멍 때리는 시간이 많아지고 초라해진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때론 웃다가 울다가를 반복하며 급기야 심한 우울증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며 걱정을 해주던 지인이 보다 못해서 강아지를 키우면 우울증이 많이 완화가 된다고 하면서 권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그 지인은 아는 분이 반려견이 새끼를 3마리를 낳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 강아지들을 보게 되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유난히 작고 힘이 없어 보이는 아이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인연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우리 봉자와의 만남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똘망똘망한 아이들이 있었지만 유난히도 그 아이에게 자꾸만 측은한 마음과 함께 나의 시선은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잠시 시간이 흐르고 있을 즈음 같이 동행했던 주변 사람들은 귀여운 강아지들을 보며 수다를 떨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금방이라도 꺼질 것 같았던 힘없던 그 아이가 마치 자기를 데리러 온 엄마를 만난 듯 그 녀석이 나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이리저리 비틀대며 있는 힘을 다해 달려오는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어머머, 쟤 좀 봐. 웬일이야? 파도씨한테 간다. 얼떨결에 그 녀석을 안아주었습니다. 그 순간 너무도 귀여웠고 한편 가엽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니, 첫눈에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선택의 여지도 없이 봉자와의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봉자라는 이름으로 부르게 된 이유는 친동생처럼 아끼고 사랑했던 마음이 여리고 몸도 약한 눈이 큰 아이가 있었는데 갑자기 소식이 끊긴 상태로 아무도 모른 채 있었습니다. 나는 봉자를 만나기 전 우울증으로 시달릴 때마다 그 동생 봉자가 무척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나를 향해 달려오던 여리고 약한 강아지가 보이는 순간 봉자가 떠올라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생각하면서 어린 봉자를 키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녀석은 올 때부터 많이 아팠습니다. 반려견에 대한 상식이 부족했던 나는 조금만 아파도 병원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남친과 지인들은 자기야, 너무 병원비 많이 쓰는 거 아니야? 포기해. 정들면 나중엔 진짜 힘들어진다고 하면서 걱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 어느새 우울증은 언제 있었나 할 정도로 말끔하게 사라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봉자의 재롱에 웃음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아서 늘 혼자 했던 나는 삶에 대한 의지를 갖게 하였고 행복을 알게 해준 가족이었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서로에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자식 이상의 감정으로 키우게 되었습니다. 아픈 녀석이었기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더욱더 사랑을 듬뿍 주었습니다. 정성과 진심 어린 사랑이 봉자에게 전달이 되었는지 이 녀석은 하루가 다르게 너무도 예쁘게 자랐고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그 당시에 같이 태어난 똘망똘망했던 형제 강아지들은 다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더욱더 특별한 관계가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가장 허약하게 태어났고 나를 만나지 않았다면 다른 형제들처럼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나에게 매달리듯 달려와 준 인연으로 장애를 가진 아픔을 치료하며 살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오랜 세월을 함께하던 중 남친과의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봉자도 그렇게 함께 한 가족이 되어 살게 되었습니다. 사는 동안 반신불구의 장애로 하루가 멀다 하고 병원에 가서 침도 맞고 뜨거운 물로 마사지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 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안락사까지 얘기를 하면서 포기를 종용했던 봉자는 정상적인 발걸음으로 걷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동안 이쁨 받고 사랑 주고 특별한 애교로 보답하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을 마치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안기며 뽀뽀를 해주던 봉자가 아무 소리도 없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깜짝 놀라서 봉자야! 봉자야! 불렀는데 구석진 곳에서 앞다리를 세우고 뒷다리를 질질 끌고 나오는 게 보였습니다. 낑낑대며 큰 눈에는 한가득 고인 눈물을 주르륵 흘리고 있었습니다. 너무도 놀란 나머지 슬퍼할 새도 없이 부랴부랴 병원에 데리고 갔습니다. 영원히 반신불구라는 판정을 내리면서 이제는 정말 포기하세요. 안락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였습니다. 나이도 있고 하니 병원비도 많이 부담이 되실 거라고 하시면서 진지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왔습니다. 도저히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함께하면서 위로받은 것과 또 봉자로 인해 힘든 일도 힘든 줄 모르고 사는 세상을 비로소 살게 되었는데 짧은 시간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건 절대로 안 돼요 하면서 데리고 왔습니다. 정성으로 봉자를 따스한 물로 매일 씻기고 물리치료를 겸한 안아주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면서 신기하게도 호전되었습니다. 급기야 정상에 가까운 발걸음으로 다니게 되었습니다. 사랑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그런대로 건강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반신불구 증상이 재발되었습니다. 그렇게 죽을 고비를 몇 번을 넘기고 살았습니다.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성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면 또 비틀대며 걸었지만 한참을 그렇게 네 발로 걸어 다녔습니다. 그렇게 걷게 된 것을 지켜본 의사 선생님이 이건 기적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봉자도 내가 자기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연신 혓바닥으로 핥아주면서 뽀뽀를 해주었습니다. 그렇게라도 감사 표현을 하려고 애쓰는 모습에 눈물을 쏟게 만들었습니다. 봉자도 살려고 하는 의지가 상상도 못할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또다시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마치 불사조처럼 매번 다시 살아나 주었습니다. 내가 슬퍼할 때 그때마다 애교로 기쁨을 주면서 서로에게 위로하면서 아주 잘 살았습니다. 그렇게 봉자는 16살까지 장수를 했습니다. 근데 고령이 된 봉자는 이빨도 거의 다 빠졌고 급기야는 냄새도 맡질 못했습니다. 눈동자 색깔도 변화했습니다. 그때마다 죽음이라는 생각에 눈물도 참 많이 흘렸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봉자에게 안타깝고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시골에 한번 데리고 갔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조카가 봉자를 깔고 그만 풀썩 앉아버렸습니다. 사실 그동안 살아오면서 많이 아팠지만 건강이 회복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봉자의 새끼를 낳아서 키우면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교배를 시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시기를 임신에 실패한 것 같다고 해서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임신이 되어 있었던 거였습니다. 시골을 다녀온 뒤 한참 지났는데 봉자가 좀 이상했습니다. 구토와 함께 고통스러워하는 몸짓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아주었고 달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뜨거운 게 내 배 위로 뚝뚝 흘러내렸습니다. 피고름과 같은 끈적이는 물질이 주르륵 흘러 빠져내렸습니다. 깜짝 놀라서 피범벅이 된 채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선생님의 말은 유산이 된 지가 한참 되었고 뱃속에서 새끼가 죽어 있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 새끼들이 자궁 속에서 부패가 되었고 그것이 빠져나온 거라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봉자의 고통은 말도 못했을 거라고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많은 고통을 알려주고자 했을 거라며 그렇게 모르셨어요? 라고 핀잔을 하였습니다. 봉자를 생각하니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엄마로서 무지했던 난 봉자에게 너무도 미안하고 내 자신을 원망했습니다. 며칠을 울면서 봉자를 껴안고 봉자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면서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여름이었기에 더운 날씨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난히도 무더웠던 날이었습니다. 봉자의 숨소리가 이상했습니다. 아유, 우리 봉자 너무 더운가 보다 라는 생각에 에어컨을 켜주었습니다. 더워서 그런 줄 알고 물도 갖다가 주었지만 외면한 채 숨소리만 평소와 다른 이상한 숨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안아주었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었기에 그저 눈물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문득 무서운 생각에 몸이 마구 떨렸습니다. 잠시 후 좀 조용하기에 진정이 됐구나. 그래, 이제 좀 자라 하며 토닥거리고 있었는데 옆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보던 남편이 여보, 봉자가 좀 이상해 라고 하더군요. 안 좋은 생각이 들었지만 설마 설마 했습니다. 경험이 없었기에 절대로 상상하기가 싫었습니다. 그러나 직감적으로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 뒹굴며 웃기도 하고 아플 때는 안아주었고 그때마다 고마움을 뽀뽀로 표현하던 봉자를 이렇게 보내버린 내가 너무 밉고 슬펐습니다. 슬픈 생각에 목 놓아 안 돼, 안 돼 라며 울어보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16년 동안 봉자와의 삶이 허무하게도 이별의 말도 해보지 못하고 병원에 가기도 전에 숨이 끊어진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게 결국 내 품에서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고 말았습니다. 한참을 울고만 있었습니다. 장례에 대한 절차도 몰랐고 보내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결국 애견 장례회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렇게 장례병원에서 화장을 시켰습니다. 화장을 하는 동안 너무 슬퍼서 풀썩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잠시 후 유고를 담은 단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보내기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가져온 단지를 보며 미안함에 죄책감에 몇 날 며칠을 눈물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이제 보내주자고 했지만 여보, 도저히 못 보내겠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집에다 단지를 보관하였습니다. 이후로도 지인들이 이제는 보내라는 권유가 있었지만 봉자가 그리울 때는 그 단지를 꺼내서 보았습니다.
유리 서랍장에는 사진을 걸어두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게 집에 있으면 안 좋다고 자꾸만 많은 지인들까지 이제 보내줘라 하면서 이제 보내줘도 되지 않니? 사실 봉자의 죽음 이후로 그 아이를 잊기 위해서 비슷한 강아지를 분양받아 봉숙이라는 이름으로 키우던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내줘도 되지 않냐고 야단까지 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굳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빠 기일이 되었을 때 엄마 아빠 산소 옆에다 거기에 가서 묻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쁜 화분 밑에 묻어주었습니다. 그때가 봄이었고 다시 태어나라, 그리고 행복한 하늘나라에서 아프지 말고 잘 살아라 하면서 눈물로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16년을 함께 했고, 그리고 유골과 함께 4년, 그렇게 20년이 넘는 세월을 보낸 우리 새끼 봉자와 영원한 이별이 50대가 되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양파도님의 특별한 인연으로 맺어진 반려견과의 애틋한 사랑과 그리고 이별이라는 사연으로 이 시간 함께 하였습니다. 양파도님, 이제 이 사연을 통해서 봉자에게 미안했던 또 못다한 사랑이 있었다면 이제는 잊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연을 보면서 어느 누구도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양파도님의 큰 사랑에 사연 읽어드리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귀한 사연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사연들 중에 나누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많이 신청해 주세요. 목석애 사연 라디오이었습니다.